But Son and his ability in tight spots has made this team better in possession. He can create, though, when he has the ball because they think, oh, this is a great chance to go and pressure Son because his back's to goal and maybe the, the, the we have numbers around him. And Son gets out of those spots in a way that most M L S players
That's just less fun to me. That's all.
Hmm.
It's
Your Air Force, and then like you're trying to strengthen it and like fix the hull and patch the wing, and then your opposition has the Independence Day ship or like an F fourteen. I don't know what Inter Miami doing. I don't know how they're doing it, Joe.
Discounts to play with Messi, bunch of allocation money stocked up because the
The teams in the league are much more inclined to wait it out, let Miami win their titles and titles and titles, and then be able
You're, we're looking at Miami through the lens of how many trophies are they going to win, not, not are they going to win.
Vision in the Avengers has the line, like, our very strength, like, invites, we're gonna get better. What are you gonna do about it? And it seems like the league's response to that has generally been, wait till Messi isn't there.
베컴과 메시가 미국에선 듣도 보도 못했던 기괴한 수준의 팀을 만들기 시작했고 미국 야구 초창기에 악의 제국으로 불린 양키즈를 떠올리게 할 정도로 파격적입니다. 당연히 그 외의 팀 팬들 사이에선 엄청난 불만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작년이었으면 아무런 관심도 없었을 한국 팬들에게도 주목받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지금 엠엘에스에는 손흥민이 있기 때문입니다. 팀의 전체 연봉을 제한하는 엠엘에스에는 절대 강자가 없었지만 다음 시즌 마이애미는 역사에 없던 팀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하필이면 손흥민이 미국에서 뛰는 시기와 맞물리며 마치 골리앗을 상대하는 다윗의 눈물겨운 사투 같은 모양새가 만들어졌습니다. 재밌게도 메시팀과 손흥민 팀의 엠엘에스컵 결승이 이뤄진다면 마이애미를 제외한 미국 팬들은 메시팀의 패배를 바라게 될 조건이 갖춰졌고 과거 양키즈만 아니면 된다며 대동단결되었던 메이저리그와도 제법 흡사한 풍경입니다. 왜 손흥민이 악의 제국에 홀로 맞서는 제다이 같은 풍경이 펼쳐졌을까요? 우선 엠엘에스를 잘 모르는 일부 팬들이 퍼뜨리는 유언비어가 있다면 엘에이에프씨는 돈을 쓰지 않고 마이애미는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는 토트넘 축구를 오래 봐서 생긴 부작용으로 보입니다. 마이애미나 엘에이에프씨나 선수단의 총 연봉 규모는 같고 상한선이 제도적으로 정해져 있기에 특정 팀이 돈 잔치를 통해 슈퍼팀을 구성하는 방식 자체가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진짜 문제는 돈이 아니라 마이애미 프론트가 엘에이에프씨보다 압도적으로 일을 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즌 대부분의 미국 팬들이 마이애미를 그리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이름값에선 바르샤이기 같았지만 메시와 데포를 제외하면 제대로 달리지도 못하는 노장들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올 시즌 마이애미는 은퇴를 앞둔 유럽 스타가 아니라 지금 당장 라리가에서 뛸 수 있는 젊은 선수, 다른 팀에서 최고 수준의 경기력을 보인 북미 선수들을 두루 영입하며 이름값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메시를 도울 수 있는 스쿼드가 구성되었습니다. 심지어 그 선수들의 이적료나 연봉은 지나치게 낮은 수준이고 샐러리캡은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입니다.
그런 이상한 계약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마이애미가 월드컵을 앞두고 적극적으로 메시 팀에서 뛰는 베네핏을 선수들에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이고 화자는 심지어 데이비드 베컴입니다. 즉, 월드컵을 위한 세계 최고의 학교가 메시 팀이라고 홍보하고 있고 일부 선수들은 연봉 삭감을 통해서라도 마이애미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같은 형태의 업무는 엘에이에프씨도 똑같이 할 수 있고 이유는 당연히 손흥민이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메시의 그것은 본인이 가르쳐준다고 쉽게 배우기 힘든 영역의 축구이고 바르샤 데뷔 시점부터 이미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았던 완성형 선수였습니다. 반면 손흥민의 경우엔 함부르크 초창기에 장단점의 구분이 명확한 유망주였고 매년 성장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십오 년의 진화를 거쳐 지금에 이른 선수입니다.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관점에서 훨씬 유리한 포인트이고 월드컵을 앞둔 선수들에게 배움의 장을 마련하기에는 엘에이에프씨가 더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베네핏을 현재는 마이애미가 훨씬 효율적으로 활용했고 선수 영입에서 실제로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영입한 네 명과 마이애미의 그것은 무게감이 다르고 특히 타더 아옌데의 경우엔 다른 팀이었다면 디피였겠지만 마이애미에선 저연봉의 메시와 올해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아옌데는 당장 라리가에서 주전으로 출전해도 이상하지 않은 선수이고 부앙가와 비교해도 부족하지 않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에이에프씨에서 부앙가는 디피, 마이애미에서 아옌데는 그냥 선수라는 하나만으로도 이미 이게 얼마나 어려운 싸움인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여전히 수준급 공미에 대한 소식이 들리지 않고 있고 손흥민 팬들 입장에서 한 가지 희망이 있다면 엘에이에프씨가 보유했던 유럽 스타들의 이적 시기입니다. 손흥민, 베일, 키엘리니가 모두 여름에 영입되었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 빅딜에 성공한 기억은 창단 후 카를로스 벨라 한 명입니다. 결국 통계적으로는 현재 엘에이에프씨의 행보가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닉을 비롯한 팬들의 분노 게이지가 상당한 이유는 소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이애미의 경우 사실 알바와 부스케츠라는 big name이 이탈했기에 지난 시즌 대비 완전히 마이너스 전력에서 시작했고 레길론 등이 영입되긴 했지만 name value에서는 아직 대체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 베컴 구단주가 유럽의 슈퍼스타들을 리스트에 올리고 커뮤니케이션 중이라는 소식이 매주 나타나고 있고 디피 같은 디피가 아닌 선수들을 영입하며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마케팅적으로 이게 얼마나 일을 잘하고 있는지 설명하자면 부스케츠는 축구 역사상 최고의 수미 중 한 명이기에 그가 이탈한 다음 시즌의 기대감은 원래라면 대폭 감소해야 하고 이름값에서 그를 대체하려면 나이가 든 버전의 로드리 정도는 데려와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반전시킨 것이 프론트의 활발한 움직임이고 엘에이에프씨 토링턴 단장의 경우는 현재의 전력에 만족한다는 뉘앙스의 인터뷰를 진행했었기에 똑같이 big name의 영입은 없지만 기대감이란 측면에서 마이애미와 완전히 다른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해외 축구를 한두 달 본 사람이 아니라면 유럽에서도 겨울에는 빅네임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당연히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거물 영입을 위해 프론트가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다는 이미지를 모든 경로를 통해 보이는 구단과 조용한 구단을 향한 팬들의 만족도는 차이가 있고, 특히 한국 팬들의 경우엔 창단하자마자 우승 후보였던 엘에이에프씨를 마치 엠엘에스의 레알이나 시티 같은 거물 클럽으로 인식하고 있었기에 더욱 겨울의 실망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다음 보실 영상은 그동안 엠엘에스를 보지 않았던 분들에게 현재 마이애미 대 남은 스물아홉 개 팀의 승부라는 구도가 어떤 의미인지 잘 설명하고 있고, 손흥민의 다음 시즌이 어떤 그림으로 흘러갈지도 녹아 있습니다.
Competitive, and let's continue to do so by talking Inter Miami. My goodness. This is like, like the like the biplane in Independence Day, if like that was your Air Force, and then like you're trying to strengthen it and like fix the hull and patch the wing, and then your opposition has the Independence Day ship or like an F fourteen. I don't know what Inter Miami doing. I don't know how they're doing it, Joe, but they've added some pieces. They're still pretty strong.
Yeah, this, this Miami offseason has been incredible. Like, th- this has been one of the best off seasons. But, man, this offseason has been absolutely unbelievable. And some of these moves we talked about already, but some of them are new. The, the last move that they've made so far, according to reports, is bringing Tadeo Allende back on a non-D P deal. Now, this, this contract we haven't seen yet, and this I don't know exactly how they're going to maneuver, but it sounds like they're bringing Tadeo Allende back from Celta Vigo.
L A F C doing some things, my friend.
Yeah, L A F C have been monstrous. I, I, I've been thinking about more and more how, uh, how I rank these teams based off of how afraid I am ahead of the postseason. Like, which of these teams in my heart, if I'm an M L S fan of another team, right, which am I least excited? Which am I most terrified to face in the playoffs? Miami has to be on that list somewhere, even as, as comically unbalanced as they are. L A F C might be my top pick, though, with more precision, um, maybe carving in some, some fun little shapes, maybe some Mickey Mouse ears or whatever along the way. They're, they're like <laughs> doing things with the knife that no other team in M L S has been doing with the knife this season. A lot of teams have beaten those teams I just named. They have not done it like L A F C are doing it, but Son and his ability in tight spots has made this team better in possession. He can create those, those like pseudo transition moments that L A F C loves so much by drawing players into him when he has the ball, because they think, oh, this is a great chance to go and pressure Son because his back's to goal and maybe the, the, the we have numbers around him. And Son gets out of those spots in a way that most M L S players don't. And so then all of a sudden you're bypassed if you're Saint Louis and you're dealing with Bouanga and Son racing right at your center backs. So I'm real scared. I, I would be real scared of them if I was any other team in Major League Soccer right now. At the moment, this Miami team looks filthy good. And, and the scariest part, guys, is that they probably can still make two big moves. And they're gonna have that D P spot to open. The other is they have real interest, I know this for a fact, in Tristan Blackmon from the Vancouver Whitecaps. And this all bubbled over into the public, and Axel Schuster came out with a statement that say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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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this isn't, this isn't happening. We want to keep Tristan Blackmon. Miami's interest is real.
This team is filthy.
Thankless stuff on the field, especially when you're talking about the field players, who then are freeing up Messi and others to be able to do more of the luxury sort of ball sort of stuff. And that's when Miami's at its best, when you just don't need your luxury players to be doing non-luxury tasks. They're not peasants. It, it feels like an inevitability, and I'm sure Miami is gonna set records this year. I think that they look equipped to shatter the points record.
You're, we're looking at Miami through the lens of how many trophies are they going to win, not, not are they going to win a trophy, I suppose, is where I come at this.
Yeah, yeah.
Miami and their roster build and how they're doing all this. It's not hard to figure out how they're doing all this. Like, players have taken discounts to play with Messi. Bunch of allocation money stocked up because the Revs paid them three million dollars in G A M for Leo Campana, which is hilarious. Cap-wise, they're in a really healthy spot. Um, they're in a really, really healthy spot. I suspect that by the time this machine is fully built, they're gonna look like the best team we've ever seen in M L S.
That's just less fun to me. That's all.
Hmm.
It's not about not raising the level of Major League Soccer. It's that they're not really doing this like Major League Soccer that we've seen before. And that's less interesting to me.
Yeah.
Uh, Rise of Skywalker, the last most recent Star Wars film. I don't even have interest in discussing why I hate this movie, because so many people have hated other movies in this franchise that I'm almost like tired of now feeling like I'm one of those people.
Right.
And I think where I'm at with that in mind is like, like I'm, I'm, I'm like slightly Miami fatigued. Yeah, we're gonna get better. What are you gonna do about it? And it seems like the league's response to that has generally been like, wait till Messi isn't there anymore, and then we'll see if we can compete.
Hmm.
And that's what I mean.
And by, by the league, you mean the other twenty-nine teams in the league. Yes. Yeah, yeah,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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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No one is trying to knock them off. When the Heat assemble that trio and then all of the players take cut-rate deals to go play with them, when it's uh, Bosh, LeBron, and Wade, when I was still watching the N B A.
yeah. Hmm.
Some of that has been L A F C being in a weird identity crisis of sorts. It feels for me like the league is much more, like the rest of the teams in the league are much more inclined to wait it out, let Miami win their titles and titles and titles, and then be able to say, like, well, yeah, anybody could do that with Messi and co. But now that you don't have that, what are you gonna do? And then they'll kind of push on. And I think that's it, is that it's not, it's not like forcing challenge. It's not like bringing about natural opposition. It feels like everyone is sort of just keeping their powder dry for the time being. That is where my consternation and frustration is rooted.
Other clubs are not benefiting from the way that Miami is able to make these, right? We're, we're talking about it, but we're not talking about it in M L S terms, right? And, and I think that right now when we come up with segments for the other twenty-nine teams, they all feel so unrecognizable from the discussions that we can do and need to have about Inter Miami. And maybe that's where the fatigue comes in here, is just it is, we're at a time when people are fatigued by I Ps. People don't want to see men in suits lifting trophies before players or two of three play people or whatever. Like, I, I think it's just, it's a situation here where it, it, it just, Maybe it's more reminiscent of other things that are going on in other parts of the world than people want to admit.
Vision in the Avengers has the line, like, our very strength, like, invites opposition. Uh, and and it feels like with Inter Miami, like, if that were the Marvel Universe, it'd be like, our very strength invites everybody to wait until we're not the Avengers anymore. And, like, <laughs> once we get to phase four, it won't be as good, and then other villains can come along and kind of take over. But for now, we're gonna bide our time. That feels like where we are.
요약하면 샐러리캡이 있는 엠엘에스의 절대 강자는 없었고 엘에이에프씨는 신생팀임에도 매년 우승을 노리는 강팀이었지만 공교롭게도 손흥민이 이적한 시점에 마이애미가 미국 축구 역사에 없던 어마무시한 팀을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일이 가능했던 가장 큰 이유는 많은 선수들이 메시와 뛰기 위해 연봉 삭감을 통해 팀에 합류하며 전체 연봉의 규모에서 규정을 준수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마이애미의 진짜 무서운 점은 고령 슈퍼스타 디피의 영입이 아니라 유럽에서 충분히 뛸 수 있는 연령대의 선수를 디피가 아닌 계약으로 쓸어모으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사실 수아레스 같은 경우엔 움직이는 동상이라 불릴 정도로 이름 대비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아옌데의 경우 말 그대로 메시에게 날개를 달아준 선수였고 임대 기간 맹활약했으며 올 시즌 완전 영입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패널들은 그런 마이애미를 어벤져스나 인디펜던스데이의 외계 군단으로 표현했고 다른 클럽들은 우승을 향한 전의가 꺾이고 있으며 메시가 떠나면 그때 투자를 하고 우승에 도전하겠으니 현재를 쉼표로 여기기 시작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서 절대로 예외가 되어야만 하는 팀 중 하나는 엘에이에프씨이고 이유는 엠엘에스 역대 최고 이적료로 데려온 선수의 현역 시계는 무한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즌은 절대 쉬어가는 시즌이 되어선 안 되고 베컴이 메시 공화국을 만든다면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팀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보여야 합니다. 이미 홈구장 시즌 티켓은 백 퍼센트에 가깝게 판매되었고 그들 모두는 우승을 포기한 팀의 경기를 위해 가는 것이 아닙니다. 지출이 수익보다 많은 팀들과 달리 엠엘에스에서 영업이익 일 위를 달리는 엘에이에프씨는 그 수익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잊어선 안 되고 팬이 없다면 구단도 없기에 닉을 비롯한 엘에이에프씨 현지 팬덤의 목소리가 더 프론트에 전해지길 바랍니다. 손흥민은 어떤 팀 상황에서도 어벤져스든 외계 군단이든 싸우러 갈 선수이고 이유는 보답 전문가이기 때문입니다. 받은 응원에 보답하겠다는 책임감은 선수와 구단이 공동으로 나눠야 할 몫입니다.